We need is somebody to lean on.
안녕하세요, 포도입니다. 지금 집이라서 조금 다른 소리가 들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오랜만에 말로 설명을 드리는데요. 오늘은 어썸피스가 발표한 육 주년 티저 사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이 사진에 영어로 파티라고 써져 있는 곳 뒤에 희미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죠? 글씨인데요. 이곳에 뭔가 써져 있어서 계속 쳐다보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히읗자가 보였습니다. 애자도 보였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학교 생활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어썸피스가 학교 생활에 관한 무언가가 나올 것 같네요. 그리고 어썸피스가 공식 카페에 초대형 업데이트라고 발표를 하였고, 업데이트는 삼월 이십육일에는 못하겠다고 발표를 하여 사월 초쯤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네요. 그래도 백가스 기념 엠블럼은 삼월 이십육일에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여기까지 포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시고 그럼 여기까지 안녕!